안녕하세요. 닥터어벤저스 캡틴 임종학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름철 피부관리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름은 피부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기 쉬운 계절입니다. 땀이 많이 나고 피부가 건들거리며 메이크업이 쉽게 지워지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여름철 피부관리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피부 온도 낮추기입니다. 여름철에는 태양의 고도가 높아지고 습도가 높아지면서 피부 온도가 쉽게 올라갑니다. 피부 온도가 높아지면 콜라겐을 분해하는 효소들이 합성화되어 피부가 빨리 늙고 주름이 생기며 민감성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피부 온도가 1도 올라가면 피지 분비량은 10% 증가해 과다하게 분비된 피지는 자외선을 받아 산화가 되어 여드름 등 피부 트러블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피부 온도를 낮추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에어컨이나 선풍기를 이용해 실내 온도를 낮추고 시원한 물로 얼굴을 자주 씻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두 번째, 수분 보충입니다. 여름에는 땀으로 인해 체내 수분이 쉽게 빠져나갑니다. 피부의 수분도 함께 소실되기 때문에 충분한 수분을 공급해 주어야 합니다. 하루에 최소 2리터의 물을 마시고 수분크림이나 수분팩을 사용하여 피부에 충분한 수분을 공급해 주세요. 특히 냉장고에 보관한 시원한 팩을 사용하면 피부 진정에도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적절한 세안을 제대로 하는 것입니다. 여름철에는 땀과 피지로 인해 피부가 쉽게 더러워지기 때문에 집에 돌아오면 바로 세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약산성 세안제를 사용하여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를 맞추고 지나친 세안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알칼리성 세안제는 피부를 건조하게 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네 번째, 비타민C 사용입니다. 자외선, 미세먼지 등은 피부를 산화시키고 노화를 촉진합니다. 비타민C는 이러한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더 효과적입니다. 비타민C 세럼이나 크림을 사용하면 피부를 밝게 하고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며 노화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비타민C 제품을 꾸준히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자외선 차단제 사용입니다. 자외선 차단은 여름철 피부관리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SPF 30 이상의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고 2시간마다 덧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메이크업 제품에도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는 제품을 선택하면 더욱 편리합니다. 자외선 차단제를 바를 때는 얼굴뿐만 아니라 목, 손등, 귀 뒤까지 꼼꼼히 발라주세요.
SPF와 PA 값을 확인하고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 피지와 땀 관리입니다. 여름에는 피지 분비와 땀이 증가하여 모공이 막히고 트러블이 생기기 쉽습니다. 피지를 컨트롤하기 위해 oil control paper나 흡수 티슈를 사용하고 땀은 손수건이나 부채를 이용해 닦아내는 것이 좋습니다. 땀이 피부에 남아있으면 염분과 노폐물이 피부를 자극할 수 있으니 자주 닦아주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여름철 피부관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상 닥터어벤저스 임종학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